반갑습니다. 교단혁신특별위원회 위원장 강혜윤입니다. 완연한 봄이 되었습니다. 대종사님과 정산종사님, 대산종사님의 성해가 모셔져 있는 이곳 중앙총부 성탑에서 우리는 무엇을 지키고 무엇을 혁신해야 하는가 스승님들께 여쭙고 저 자신에게도 늘 되묻고 있습니다. 오늘 그 교단혁신의 화두를 갖고 여러분들께 교단혁신특별위원회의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앞으로 많은 분들이 다양한 의견을 분출해 낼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 많은 의견들을 모아서 하나의 혁신 과제로 삼고 그 혁신 과제를 전문적으로 연구하고 다시 대중들에게 되묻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그것이 혁신안이 되어서 구체적으로 실행하고 그 실행되는 과정을 다시 점검하고 다시 되돌리는 그런 과정을 무한히 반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과정에서 제가 출가 대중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관심과 의견이 필요합니다. 이 일을 하는데 우리 교단혁신특별위원회 위원들은 좌우상하로 끊임없이 소통하고 서로를 연결하고 조율하고 의견을 모으고 보다 깊게 연구하는 역할을 하겠습니다. 지난 2월 15일 제258회 임시수의단에서 교단혁신특별위원회 규정이 의결되고 오는 3월 8일 제259회 임시수의단에서 위원 구성을 마치게 되면 이어서 교단혁신특별위원회 출범식을 갖게 됩니다. 출범식과 함께 초청 강연이 있습니다. 초청 강연은 공산 백낙청 서울대 명예교수님을 모셨습니다. 소태산의 개벽사상과 종교의 미래라는 주제로 강연을 듣게 됩니다. 이 강연은 반백년 기념관에서 수의단원들과 수의단의 전문위원들 그리고 중앙총부 간부들이 함께 참여하고 각지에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유튜브와 줌으로 생중계를 합니다. 질문이 있으면 미리 질문을 보내주시거나 또는 당일 채팅을 통해서 질문을 모아주시면 그 질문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계속 주례 브리핑을 통해서 교단혁신특별위원회의 소식을 바로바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